안녕하십니까, 이경준입니다. 자, 2025년 7월 19일 토요경마 예상 집중브리핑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수요일서부터 많은 비가 이제 전국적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도 이제 경마장도 이제 상태가 이제 불량이고요. 서울도 불량 상태로, 경주로 상태는 또 이제 서울하고 제주는 불량 상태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부산이 지금 양호로 나와 있긴 한데 내일 또 당일 아침에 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쪼록 또 이제 비 피해가 없기를 간절히 바라겠고요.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또 이제 지금 토요일까지 비 예보가 돼 있기 때문에 경주로 상태는 정확하게 이제 판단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좀 건조주로에서 계속 경주가 진행이 되면서 뭐 선입이나 취임 마필도 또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배당이 나왔는데, 이번 주 금토일서부터는 또 이제 이 경주로 상태 때문에 이 의외의 기습선행 마필들이 버티면서 배당을 또 이제 낼 수도 있으니까요. 신중한 또 이제 배팅 전략을 세워서 또 이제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 승부처는 5, 6, 7, 8, 9입니다. 5, 6, 7, 8, 9. 서울 경주가 5, 6, 7, 8, 9고요. 그리고 토요일 제주는 5경주, 6경주를 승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승부 경주들 자, 꼼꼼히 또 이제 잘 살펴서 또 이제 승부 경주 시원한 적중 또 이제 잡아낼 수 있게끔 준비를 할 테니까요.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 1경주 토요일 또 이제 집중 브리핑 1경주, 2경주, 3경주, 서울 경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서울 1경주예요. 국산 6등급 1200m 별정 A형 경주. 자, 요 서울 1경주에서는 지금 또 이제 이 6번 남산미녀라는 마필이에요. 지난번 이제 출전 취소가 됐습니다. 데뷔전 때. 요 6번 남산미녀가 이제 김효정이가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인 가운데 데뷔전이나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요 6번 남산미녀, 또 이제 요 편성이 또 암말 경주 편성이고, 양호한 또 이제 순발력도 주행 검사 때는 보여줬던 마필이 요 6번 남산미녀예요. 6번 남산미녀. 지구력 보강에 공을 들인 가운데 장시간에 걸쳐서 컨디션 보강에 공을 들였습니다. 자, 김효정이가 기승해서 데뷔전 또 1200m 또 이제 강력한 도전을 노려줄 수 있어 요 6번 남산미녀의 선전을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 이제 지난 경주 입상을 성공했던 7번 지산프렌드는 이제 코지가 기승을 다시 하고 재입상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이 7번 지산프렌드가 되겠습니다. 자, 요 편성도 이제 해리카심이 기승한 요 1번 달빛 소나타.
자, 요 1번 달빛 소나타가 지금 이제 7번 지산프렌드보다 선행을 쏘고 나갈 수 있는 마필이고, 지난번 이제 1300m에서 요번에 1200m 줄어든 거리 도전이에요. 요 1번 달빛 소나타가 게이트 2점에 또 헤리카심이 선행 강공 후 버텨준다면 요 1번 달빛 소나타의 강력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4번 치프스타 최범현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요 4번 치프스타도 데뷔전을 나서는 시제 마필이겠습니다만 또 이제 양호한 출발 능력과 또 이제 발놀림을 보였다는 점에서는 4번 치프스타의 또 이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고요. 3번 신천하트는 이제 박태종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요 박태종 기수가 기승을 해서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노려줄 마필이에요. 요 3번 신천하트까지 관심을 가져 주셔야겠습니다. 서울 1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6번 축으로 들어갈게요. 6번을 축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6축에 1번을 6번 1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에 7번 그리고 이제 4번 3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서울 이경주 가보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국산 6등급 1300m 별정 A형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 편성 대비해서는 지금 또 이제 2번 청룡 기운이란 마필이죠. 문세영이가 기승을 했어요. 요 2번 청룡 기운. 데뷔전서부터 상당히 좀 기대는 많이 하고 있는 마필이고 또 이제 인기도 상당히 팔리는데 또 이제 결정적으로 입상에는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제 선입 전개까지 나섰는데 1300m 인기순위 2위 팔리고 또 고전을 했던 마필이죠. 자, 요번에 문세영이가 다시 기승을 했습니다. 또 이제 조교 때도 이제 이 안정된 발놀림과 탄력을 보인 마필이고, 요 2번 성룡 기운이 마필의 생김새나 발놀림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 또 이제 경주에서 또 이제 문세영이가 기승해서 지금 계속 데뷔전서부터 이제 문세영이가 기승해서 인기 팔리고 고전을 하고 있는데, 요번에는 또 이제 지난번보다 이제 게이트도 2게이트고 또 이제 강자도 없는 그런 편성이라는 점에서는 2번 청룡 기운이 초반 강공 후 또 이제 버티기 한 발 노릴 수 있어 요 2번 청룡 기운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 요 2번 청룡 기운, 자, 요번 경주에서는 또 이제 인정을 하고 강력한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후차권 또 이제 도전 마필이죠. 6번 화상전기는 이제 정우주환이 기승을 해서 또 이제 한층 더 또 이제 축복 향상에 신경을 썼습니다. 지난번 또 이제 주행 재검 후 공백을 보였습니다만, 6번 화랑산 전기가 또 이제 후미권에서 고전을 했습니다. 이번에 한층 더 또 이제 탄력은 보강이 됐어요. 또 이제 스포량을 좀 많이 늘려가면서 축복 향상에 신경 쓴 만큼 6번 화랑산 전기에 또 이제 역습 노려줄 수 있겠고요.
7번 BS 스톰입니다. 다비니가 기승을 하고서 걸음 변화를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여기 이제 4번 골든 메이커죠. 조한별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4번 골든 메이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 출발 능력이 스타트가 어느 정도 이제 나와주는 마필이에요. 요번에 게이트가 이제 4게이트고 내측에서 선입 전개 시에는 4번 골든메이커도 경쟁력을 노려줄 수 있습니다. 1300m에서는 또 이제 나름 기본 발놀림 자체는 나와주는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4번 골든메이커 데려가 주셔야 되고요. 여기에 이제 8번 고스트 게일이에요. 요 마필은 신마라서 또 이제 검증은 필요한데 요 8번 고스트 게일, 주행 제곱 마필이죠. 요 8번 고스트 게일이 1400m 거리 적응까지 마쳤던 마필이고 이제 34주 만에 출전이기에 요 8번 고스트 게일의 도전 한 발까지 또 이제 관심은 가져 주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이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2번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번이 축이에요. 2번 축에 6번이에요. 2번, 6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는 7번이에요. 7번, 4번, 8번까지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다음 이제 3경주 가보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핸디캡 경주. 자, 이편성 대비해서는 9번 라운니 진스키예요. 조제로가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이죠. 게이트는 9게이트예요. 지난번 이제 5착을 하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고, 자, 이편성 대비해서 또 한층 더 강도를 끌어올린 마필입니다. 뒷심 자체는 확연히 이제 좋아진 모습을 보였는데, 출발이 이 워낙에 스타트가 워낙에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스타트가 이제 변수가 될 수는 있겠는데, 요 9번 라운니진스키 조제로가 기승을 다시 하면서 조교도 직접 또 이제 공을 들였던 마필입니다. 출발만 나와준다면 요 9번 라운니진스키는 선입 전개 후 직선에서 또 이제 강력한 한 발을 노려줄 수 있기 때문에 요 9번 라운니진스키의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어 요 9번을 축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도전마입니다. 10번 매니샤크는 문정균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 요 10번 매니샤크, 자, 꾸준하게 이제 전력을 보강을 했고요. 걸음 변화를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10번 매니샤크도 요 편성에서는 게이트는 외곽이지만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고요. 6번 애플 스타일 용호가 이제 기승을 했습니다. 이용호가 기승을 해서 전력 변화를 꾀하기 위해서 강도를 올렸던 끌어올린 마필입니다. 강도 높은 조교를 끌어올린 마필인데 17주 만에 출전이긴 한데 6번 애플 스타일도 또 이제 1400m 우승 당시에도 상당한 또 이제 주폭을 보여준 만큼 요 6번 애플 스타일의 도전 한 발 노려주시고요. 여기 이제 7번 그루퍼 장철이가 기승을 하고서 도전 한 발 노릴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요 2번 골든킨즈도 관심은 가져주셔야 될 겁니다. 문세영 기수 기승한 요 2번 골든킨즈 그리고 7번 그루퍼까지 배팅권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9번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9번이 축이고요. 9번 축에 10번이에요. 9번, 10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는 이제 6번, 2번, 그리고 이제 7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제주 1경주 가보겠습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마 6등급 900m 별정 A형 경주예요. 10여 대 마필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는 5번 우승기운이죠. 임재강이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인데요. 이 5번 우승기운은 나윤아가 기승을 해서 직전에 인기 팔리고도 좀 고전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임재강으로 안장이 교체가 되면서 강공을 노려줄 마필이고요. 또 이제 900m에서도 이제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였던 만큼 이 5번 우승기운의 강공 한 발 노려주겠습니다. 도전마입니다. 4번 불생불사 김은권이가 기승을 하고서 걸음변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2번 명품하늘은 김준호가 기승을 했습니다. 데뷔전이겠습니다만 마필은 이제 생김새나 양호한 출발 능력을 보였기 때문에 900m 도전이겠습니다만 또 이제 관심을 가져줄 수 있습니다. 자, 외곽에 있는 10번 마패도끼도 이제 원유리가 기승을 해서 한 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7번 아라리오 문현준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요 편성에서 요 7번 같은 경우는 상당한 인기를 모을 마필이겠습니다만 요 7번 아라리오 지난번 인기 팔리고 또 이제 후미권에서 올라오면서 이제 4차 관심을 남겼는데, 자, 요번에도 또 이제 지난 경주처럼 또 이제 뒤에서 올라오다 보면 또 이제 늦을 수는 있어요. 그런다고 해서 아예 뺄 수 있는 마필은 아니기 때문에 도전마로는 데려가 주겠습니다. 자, 제주 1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5번 축으로 하겠습니다. 5번이 축이고요. 5번 축에 4번이에요. 5번, 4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도전마로서는 2번, 10번, 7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다음 이제 제주 2경주 가보겠습니다. 제주만 5등급 1000m요. 자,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0여 대 마필이 출전한 가운데 요 4번 태극성이죠. 또 이제 박성강 기수가 기승을 하고서 또 이제 출전입니다. 지난번 이제 3차 가슘을 남겼던 마필이고, 또 이제 이 900m에서 또 이제 우승 전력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죠.
자, 지난번 이제 3차 가심을 또 승부전에서 3차 가심을 남긴 가운데 이번에 부담이 늘면서 출전이에요. 요 4번 태극성. 자, 요 4번 태극성 같은 경우는 이제 8게이트에서 이번에 이제 4게이트고요. 어떤 이제 이 4번 태극성 같은 경우는 종반 또 이제 탄력이 나와주는 마필입니다. 선입 전개 시에는 이제 뚝심을 발휘할 수 있는 만큼 지난번 또 이제 900m에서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1000m 거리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 요 4번 태극성에 또 이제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입니다. 자, 6번 탐나비상 이성민이가 기승을 하고서 걸음변화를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또 이제 제주마 5등급 현등급에서 꾸준하게 전력을 보강을 했어요. 또 이제 1000m에서는 경쟁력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고요. 외곽에 있는 8번 명가 장사는 이제 원율입니다. 이 8번 명가 장사 3차 아쉬움을 남기면서 이번에 이제 부담은 더 늘어났습니다만 이 8번 명가장사 같은 경우도 1000m에서 어떤 이제 주폭 더 향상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이 8번 명가장사에 도전 한 발 노려주시고요. 자, 5번 고속질주는 김홍건이가 기승을 하고서 경쟁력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9번 대박기운, 자, 문현진 기수 기승한 요 9번까지 데려가 주시면서 제주 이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4번 축으로 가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4축에 6번이에요. 4번, 6번을 주력 한 방을 때려주시고요. 도전마로서는 이제 5번, 8번, 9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7월 19일 토요 경마 예상 집중 브리핑을 모두 해드렸고요. 저는 토요일 현장에서 이제 승부경주 서울 5, 6, 7, 8, 9 그리고 이제 제주 5경주, 6경주를 또 이제 현장에서 또 이제 적중에 만전을 기할 수 있게끔 철저히 준비해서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또 이제 비가 많이 지금 내리고 있으니까요. 비 피해 없게끔 조심들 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주말 또 이제 금토일 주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